자, 오늘 사월 마지막의 말씀은 어, 아가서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. 도디 사랑하는 자, 디니까 나의 사랑하는 자. 이 도디라는 말은 어, 다비드 할 때 어, 달렛 바브 달렛 다비드, 다비드도 사랑받은 자라고 어근을 추정합니다. 또 예디드, 예디드, 예디디야, 여호와께서 사랑하는 자, 예디디야. 솔로몬의 다른 이름이죠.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. 그래서 우리는 사실 beloved, 사랑받는 자죠. 사-, 사랑받는 자, 예디드, 도디, 내 사랑하는 자, 예디, 예, 예디디야. 어, 시편에도 나오지 않습니까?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할 때 예디디야. 아나, 아나는 대답하였다. 리, 사, 도디가 아나 리, 내게 대답하였다. 쿠미, 라크, 라크는 너예요. 그 항상 뭐, 어, 히브리어는 라크가 뒤에 가잖아요. 너는 이 말이죠. 너 여자이지만 꼭 뭐 여자뿐만 아니고 너 레크 라크, 예, 레크 라크, 너는 가자. 또는 여기는 쿠미 라크, 너는 가자. 그 다음 라야티, 라야티는 내 연인. 라, 레아는 원래는 레아는 친구, companion, 동료 이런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제가 볼 때는 뭐 내 사랑하는 자로 번역했는데 어, 번, 어, 구분이 안 되잖아요. 도디하고. 그래서 라 야티는 사랑하는 자보다는 연인 정도가 어, beloved, 이거는 연인, companion, 예, 그 정도. 내 연인, 내 연인아. 그리고 야파티, 내 예쁜 자야, 나의 예쁜. 야빠는 예쁘죠. 요빠 예쁜, 예, 어, 야빼 예쁜, 예쁜 자. 우 레키 가자. 레크는 할락 가자 이 말이죠. 가자. 그리고 라크 너는 가자. 함께 가자. 뭐 함께를 넣었지만 너는 가자. 그러니까 같이 가자. 도디 아나, 사랑하는 자 아날리 내게 말했다. 한번 따라해 볼까요? 쿠미 라크 너는 일어나라. 라야티 내 연인아. 야파티 내 사랑하는 예, 내 예쁜 자야. 예쁜 자야. 우 레키 라크 가자. 우 레키 라크 너는 가자. 우 레키 라크. 그래서 쿠미 라크 라야티 야파티 우 레키 라크 나야 예쁜 자여 함께 가자. 이 아가서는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. 어, 제가 우리 또 작곡해 놓은 그런 곡들을 어, 그런 어, 거의 아가서 이 장부터 뭐 삼 장, 사 장, 뭐 육 장, 팔 장 어, 가사를 가지고 적어 놓은 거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고 혹시 링크 될 수 있으면 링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여튼 아름다운 이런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쿠밀라х 내리 일어나 라야타 내 연인아 야파티 예쁜 자여 울레키 라х 너는 함께 가자. 예, 사랑을 누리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